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예수님의 가르침의 말씀이 무엇인지 잘 듣고 잘 깨달을 수 있는 비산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아버지의 그 사랑을 늘 기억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마지막 순회 전도를 하실 때 그 막바지에 있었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이 여리고 지역을 경유하여 지나고 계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리고는 앞서 십팔 장에서 소경 바디매오가 구걸하던 곳으로 언급된 곳이기도 합니다. 이 절을 보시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오늘 말씀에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삭개오에 대한 내용은 누가복음에서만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삭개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깨끗한 자, 의로운 자입니다. 그러나 사실 삭개오는 이러한 이름의 뜻처럼 순결한 삶을 살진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삭개오의 직업이 세리장이었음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시 세리라는 직업은 허가받은 도둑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백성들의 세금을 갈취했고 자기 배만 불리던 그런 직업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마태의 직업도 세리였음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세리를 부정하게 여겼고 이러한 삶을 살던 삭개오는 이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기에 그 안에 어떤 갈등을 느끼고 있었을 겁니다. 또한 삭개오는 그저 일반 세리가 아니라 그 세리들을 관장하는 우두머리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대부분 식민 생활로 인해 굉장히 가난한 삶을 살았지만 세리장으로 살았던 삭개오는 백성들과는 달리 재산이 아주 많았을 뿐더러 세리장을 하며 부정직한 방법으로 그의 부를 축적했던 부자였습니다. 이 사실은 앞서 부자 청년 이야기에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듣고 있던 자들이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냐라고 질문한 것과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굉장한 부자였던 삭개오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구원과는 거리가 먼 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삼 절을 보시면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삭개오가 키가 작은 신체적 장애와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라는 환경적인 장애 때문에 난관에 부딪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얼굴을 보려고 계속 노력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삭개오가 왜 굳이 예수님을 보려고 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하고 있진 않습니다. 만약 소문으로만 들었던 예수님에 대한 단순한 호기심이었다면 그의 체면이 있었기에 사절에서 말하듯이 앞서 달려가서 나무에 오르는 적극적인 행위까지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삭개오는 자신과 같은 세리들을 경멸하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병을 고쳐주실 뿐 아니라 죄를 사하시는 권세도 있는 분이라고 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만나서 외롭고 수치스러운 자신의 현재 상황에서 구원받고 싶은 열망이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삭개오라는 세리장, 굉장한 부자가 그의 이름과는 맞지 않는 삶을 살아가며 그 안에서 오는 괴리감으로 인해 그의 체면에 상관없이 구원을 향한 열망을 품고 여리고를 지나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나무에 오르기까지 하는 그 적극적인 행동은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죄를 짓고 아담이 그랬듯 우리는 그 죄를 부끄러워하고 숨기려고만 하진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삭개오의 모습처럼 그럼에도 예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들고 나아가는, 다시 돌아가는 우리 비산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이 절과 삼 절 말씀에서 주어는 삭개오였습니다. 그러나 오 절 말씀부터는 주어가 예수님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원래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나무 위로 올라갔지만 오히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누가복음의 저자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보고자 하는 자를 보시며 자신을 찾는 자를 찾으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삭개오를 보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깊은 관심과 애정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그렇게 예수님은 삭개오를 부르시면서 속히 내려올 것을 명령하셨고, 예수님께서 오늘 삭개오의 집에 머무를 것이기 때문에 속히 내려와서 함께 가자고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예수님의 의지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초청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청하여 손님이 되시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드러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나무 위에 올라가 자기를 바라보는 삭개오를 보시면서 그의 내면에 평생 사람들의 비난과 죄책감 속에서 살아온 삭개오가 그 죄의 상태로부터 벗어나 자유하기를 원하고 있음과 구원자를 만나기를 열망하고 있음을 예수님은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삭개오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이시기 위해 삭개오가 먼저 초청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을 앞질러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 하겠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주님을 찾으면 주님은 우리를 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보고 계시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않으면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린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세상의 유혹은 더욱더 달콤해져만 갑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에서 죄에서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만 의지하며 찾고 구하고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비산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육 절을 보시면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예수님을 향해 구원의 열망을 품었던 삭개오를 주님은 바라보셨고 그의 이름을 부르시며 오늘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으니 속히 내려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삭개오가 즉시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이 예상치 못했던 뜻밖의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집을 방문해 주시는 것은 죄인인 자신을 용서하시고 천국 백성의 일원으로 받아들여 주시는 축복의 상징으로 여겼을 겁니다. 그런 상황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칠 절에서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머물러 갔다라며 수군대는 모습입니다. 또 팔 절을 보시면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이제 그가 결심한 회개의 구체적인 내용을 예수님 앞에 고백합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자신의 소유 절반을 나누어 줄 것이며 세리장이라는 직위를 이용하여 불법적인 일을 하는 자들을 고소한다 협박하고 그들로부터 상당히 많은 돈을 강탈했던 것과 자신의 권세를 이용해 다른 이의 것을 억지로 빼앗은 것에 대해 네 배로 갚을 것을 고백하며 스스로 예수님과 사람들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용서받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무도 상대해 주려고 하지 않던 자신에게 다가와 이름을 불러주며 친히 집까지 찾아오신 예수님의 사랑 앞에서 삭개오는 자신의 부끄러운 죄인된 모습을 보게 되었고 이제 용서를 받아 새로운 삶을 살고자 결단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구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진정으로 회개함을 확인하시고 삭개오와 그 가정의 구원이 임하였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또한 십 절을 보시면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세리 마태에게 말씀하셨듯이 자신이 이 땅에 온 목적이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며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죄인 되었던, 잃어버렸던 삭개오를 예수님이 구원하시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삭개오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삭개오가 회개하고 변화된 모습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로만 회개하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더 나아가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까지가 진정한 회개임을 기억하는 우리 비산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열망하던 삭개오를 보시고 부르셔서 구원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주님을 찾는 자를 찾으시고 바라보는 자를 바라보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말로만 하는 회개가 아닌 변화된 삶으로 진정한 회개를 살아내는 우리 비산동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돌아가는 각자의 삶에서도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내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